뭐야? 아직도
안녕하세요. 네, 저는 혜인이와 같이 스코틀랜드로 여행을 갔던 임시완이라고 합니다. 저는 혜인이랑 같이 여행을 하면서 같은 동종업계로서 같이 열심히 지내고 있는 그런 친구를 만나는 것에 대한 설렘이 굉장히 컸었고요. 그리고 심지어 그런데 같이 여행이라는 거를 하게 됨으로써 서로의 성향을 이렇게 옆에서 더 가깝게 볼 수 있는 기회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밀도 있게 혜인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잘 알게 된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되게 좋았던 기억이 나고요. 아, 혜인이는 이럴 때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그런 것도 많이 알게 됐어요. 그래서 되게 재밌었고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이쯤에서 저도 질문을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랑 같이 여행을 갔을 때 즐거웠던 점은 뭔가요?
아.